애기가 있네. 맛있죠. 여러분, 앙꼬가 사료를 먹고 있어요. 일로와. 앙꼬. 앙꼬. <laughs> 가자. 간만에 병원. 아이 싫어. 지금 울고불고 난리 난 우리 마일로. 앙꼬는 여기 있고요. 일로와, 빨리 갈게. 가자. 물고 물고 난리 났다. 이거 매주님이 주신 이동장인데 엄청 편한가 봐요. 남네 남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뿅. 있나? 어디야? <laughs> 밥 먹다가 끌려왔어. 더 있을 거야? 그만 자. 그만 자. 아이고 아이고. 또 왔어, 그치? 나 3주 만에 왔어. 헉, 애기가 있네? 그치? 친구가 왔어? 응? 친구. 그랬어. 안정감을 찾았어. 응? 잘한다, 우리 애기. 어우, 착해.
어, 진짜 잘한다.
세상 착해. 아이고, 이쁘다.
혹시 괜찮네요.
아이, 이뻐.
고양이가 이렇게 착해.
여기는 이거 굿보이.
응.
아이고, 야, 너 혼자서 큰 게 차지하고. 아이고.
긴장되네, 초커서. 오. 오. 털 뽑히는 거. 왜? 선생님 불렀어? 왜? 응? 빨리 와? 선생님 빨리 오세요. 맛있죠? 진료 후에 추루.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화났어? 어? <laughs> 운동. 귀여워. 내복 입었어? 응. 내복. 네, 이뻐. 엄청 귀엽네.
도착했습니다. 마일로. 뿅. <laughs> 일로야. 집에 왔네? 아니, 집은 아직 아니야. 아직 차야. 아직 차예요. 좀만 기다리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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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엄마 가자. 어? 여기 있고 싶어? 올라오고 싶어? 너무 힘들어. 앙꼬야. 앙꼬, 석방! 나오십시오. <laughs> 우리 마일로도. 마일로도. 나와라. 뿅! 어디야? 응? 나와. 고생했다. 아, 야, 이거 밥 다 먹었어? 이놈 새끼들. 또 갈 거야? 포니야. 포니야, 포니 띠띠 병원 갈까? 응? 우리 포니 말 잘 듣는 약 좀 지어주세요. 할까? 응? 우리 도른자 말 잘 듣는 약 좀 지어주세요. 할까? 응? 아우, 힘들어. 어깨 빠질 것 같아. 토리야, 우리 토르도 갈까? 띠띠 타고 갈까? 마음에 들어? 응? 마음에 들어? 야, 너 들어가니까 한참 남는다. 귀여워. 이, 토르몽. 귀여워. 잘 갔다 왔다. 포야, 포포동. 일로 가자. 아이고, 이뻐. 에잉. 토르야. 토르는 뭐 한 것도 없는데 과자만 먹네? 응? 어이구, 우리 포르시. 포도 줘. 먹겠다. 아이키. 아이고, 맛있어. <laughs> 귀여워. 아휴, 치우고 엄마 밥 먹어야겠다. 여러분, 앙꼬가 사료를 먹고 있어요. 먹어, 먹어. 세상에. 입이 아파서 한동안 못 먹었었는데 이번에 처방받은 약이 뭔가 효과가 있나 봐요. 잘 먹니? 많이 먹어.